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연세대 출신 주선자 주선왕입니다. 오늘은 이제 여자가 남자에게 무조건 호감을 느끼는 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하는 얘기는 정말 어디에서 들을 수 없었던 거, 여자 입장으로서만 얘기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마지막 것까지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남자에게서 경험이 느껴질 때. 여자들이 오빠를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나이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오빠들만 갖고 있는 경험들, 그리고 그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들, 그 자신감에서 오는 것들에서 여자는 보호감을 느끼고 설레임까지 연결이 되게 되는 거예요. 특히 여자가 결정을 하기 어려운 순간에서 남자가 대신 결정을 해줄 때, 이거 되게 여자들한테 효과적이에요. 여자들이 맨날 뭐 먹지? 라고 물어봤을 때 딱 선뜻 이거 먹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내 마음에서 확신 있게 튀어나오기 어려울 때, 한마디로 결정이 어려운 순간으로 해석하셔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런 순간에서 그냥 뭐 먹지? 계속 기다려주고 너가 뭐 먹고 싶은지 생각하고 알려줘. 이렇게 결정권을 여자에게 주는 남자보다는 내가 그러면은 맛집 아는데 데려갈 테니까 거기 가보자. 이렇게 리드해주고 대신 결정을 해주는 남자에게 설레임을 느낍니다. 이러고 데려갔는데 심지어 그 맛집이 진짜 맛있는 집이었다. 그럼 여자는 남자가 보여준 경험에서 오는 신뢰감을 이제 확신하게 되고, 이 남자가 결정 내리는 것들은 내가 믿을 수 있겠다. 이 남자에게 좀 신뢰할 수 있겠다. 의지할 수 있겠다. 이런 감정들이 들고 이 남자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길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되게 복잡한 길인 상황이 있을 때 여자가 아, 어, 이쪽 길로 가지 저쪽 길로 가야 되는지 모를 때 남자가 여기 너무 복잡하니까 이쪽 길로 가자 라고 했을 때, 근데 그 길로 갔는데 진짜 효율적인 길이었을 때 여자는 경험에서 나온 자신감에 설레임을 느끼게 됩니다. 이 포인트들을 모든 부분에 적용했을 때 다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응용을 다양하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나를 향한 배려심이 꾸준하게 느껴질 때 이 사람 진국이다? 라는 생각을 느낄 때예요. 여자들이 보면은 주변의 커플 중에서 어, 남자에 비해서 여자가 훨씬 예쁘고 남자가 그렇게 막 뛰어난 것도 아닌데 저 커플들을 어떻게 저렇게 만나게 됐지 하는 커플들이 종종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남자가 굉장히 배려심이 훌륭하고 여자를 마음을 잘 캐치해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여자들은 생각보다 살아갈 때 이상한 남자들을 마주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당장은 그 사람이 당장 선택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돌고 돌아서 뭔가 내가 선택한 연애에서 실패했을 때 머릿속에 아, 이 남자 되게 괜찮았었는데 이 남자는 좀 다른 거 아닐까? 이 사람은 정말 진국인 게 아닐까라는 호기심들이 생기게 되면서 그 남자를 찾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남자들을 선택해서 만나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보이는 거죠. 여기서 중요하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여자 저 여자한테 동일하게 배려심을 보여주고 있구나라는 게 여자한테 들켰을 때는 호감이 정말 급감해서 다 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호감 가는 사람이 몇 명 있을 때 그 호감 가는 사람들을 같이 서로 알 수 있는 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 배려심을 똑같이 주는 건 정말 좋지 않고, 차라리 그런 배분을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서로 알 수 없는 여자들에게 베푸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확신을 뚝심 있게 내뱉을 줄 아는 남자. 가로열고 예쁜 말. 여자는 헷갈리게 하는 남자, 간제비들 이런 거 다 알아봐요. 그래서 괜히 막 쿡쿡 찔러보고 너무 진중하게 보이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장난식으로 말 걸고 이런 거 진짜 좋지 않거든요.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에게 보여줄 수 있는 모습 중에 가장 괜찮은 남자의 모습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데이트 신청할 때도 뭐해? 키키키. 시간 되면 뭐 술 한잔 하러 갈래? 키키키. 괜히 막 차일까봐, 거절당할까봐 쿨한 척, 가볍게 다가가는 척 이런 거 진짜 하지 마세요. 여자들 진짜 싫어합니다. 조심성을 보여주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접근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같은 말도 예쁘게 충분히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혹시 주말에 뭐해? 시간 괜찮으면 나랑 맛있는 거 저녁 먹으러 갈래? 이런 식으로 조심성 있고 예쁜 말로 다가오는 남자에게 여자는 약합니다. 장난식으로 절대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여자를 모임에서 만나게 됐다 이럴 때도 올리원 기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거기 여자들 중에 너가 제일 예쁘던데? 너가 가장 내 이상형에 가까워. 너랑 있으면 진짜 나 시간 가는지 모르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너가 나한테 특별하게 보이고 있다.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확신을 시켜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국이구나. 나한테 정말 나를 이성적으로 진지하게 좋게 생각하구나. 간제비가 아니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때 훨씬 호감이 올라가고 설렘을 느끼게 됩니다. 네 번째, 부담 주지 않으면서 자주 눈에 밟히는 남자. 이게 되게 어떤 말이냐 하면은 그냥 갑자기 남자가 혼자 보고 싶다고 불쑥불쑥 집 앞으로 찾아오고 회사 앞으로 찾아오고 우리 이번 주에 먹을래? 라고 해서 시간 안 다 그러면 또 갑자기 문득 연락 와서 뭐해? 밥 먹을래? 이런 식으로 계속 폭격하는 남자한테 그렇게 호감을 크게 느끼진 않아요. 차라리 예를 들어서 여자의 회사가 강남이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내가 여자를 위해서 일부러 무리를 해서 그 동네로 찾아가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거짓말이어도 마침 내가 강남에 다음 주에 회사 일정이 다 강남에서 좀 끝나서 너 시간 괜찮은 시간 있으면은 근처니까 밥이나 커피나 간단하게 한번 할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여자는 부담감이 확 내려가고, 이 사람과 나간다고 내가 지금 이성적으로 확신을 주는 만남이 아니라 정말 근처에 온 김에 밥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커피 먹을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여자의 눈에 자주 밟히게 되는 남자. 근데 이 밟히게 되는 이 순간들이 정말 캐치하는 게 중요한 게, 둘이 함께하게 있는 시간에 최대한 괜찮은 모습, 최대한 자상한 모습, 예쁜 말 해주는 모습, 그리고 같이 있는 시간들이 즐겁게 흘러가게 잘 리드를 해주시면 여자는 부담 없이 훅 들어온 남자가 계속 생각이 나고, 이 남자는 좀 되게 괜찮은 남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확률이 훨씬 올라가고 이 사람과 또 만나고 싶고 설레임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는 중요한 게 부담감을 느끼지 말아야 하고 예쁘게 말씀하셔야 되고 only one, 너밖에 없다. 너가 나한테 특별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 그리고 남자가 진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자신감, 여유 이런 것들에서 확신을 느꼈을 때, 이런 것들이 총합된다면 정말 좋은 여자와 행복하게 연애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